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날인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사울 왕을 세우신 걸 후회하신 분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하나님도 후회하실까요? 만일 그렇다고 한다면요, 어, 이건 제게 날벼락 같은 일입니다. 왜냐? 후회한다 라고 하는 건 전지전능하지 않다라는 걸 뜻하고요. 그럼 여태 전지전능하신 줄 알고 믿었던 제 믿음이 완전 헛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이유로요, 지금 이 십일 절은 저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기초를 흔드는 말씀입니다. 정말 하나님도 후회하실까요? 아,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이 말씀처럼요, 하나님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요, 후회할 일을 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십일 절에서요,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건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자, 이럴 때 신학이 필요합니다. 신학에요, 신인 동형 동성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그 인간이 가진 이성과 지성의 한계, 예, 이거로 인해서 하나님의 상태를 완전히 이해하고 또 표현할 수 없을 때, 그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상태를 인간처럼 이해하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 십일 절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시지만 그 사울을 생각하시는 그분의 상태, 이거를 정확히 이해하고 표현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후회하신다라고 기록한 겁니다. 자, 따라서요, 이 십일 절에서 제가 주목한 건 하나님보다는 사무엘입니다. 그 순종하지 않는 사울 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사무엘이 너무 근심이 되어서 밤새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쩜 사무엘은 진짜 후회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지난 세월 동안 사울 왕을 잘 가르치지 못한 그것을 말이죠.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사리사욕에 눈이 먼 사울을 볼 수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자, 아말렉을 치기는 했지만요, 사울과 백성들은 노략물을 따로 챙겨놨습니다. 자, 하지만 하나님은요, 분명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하셨었습니다. 자, 이들이 왜 그랬을까요? 예, 구 절 말씀, 예, 여기에서요, 눈에 띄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좋은 것입니다. 자, 사울과 백성들 눈에요, 아말렉의 소유물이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들의 눈이요, 그 눈은 좋은 걸 볼 줄 알았지만 사실 그 눈은 사리사욕에 멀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사리사욕에 눈이 멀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도 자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요, 오히려 자신들에게 향하는 겁니다. 자, 흥미로운 건요, 어, 사울과 백성들이 이렇게 된 과정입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은요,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말렉을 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자, 그리고 전쟁도 나름 잘 수행했습니다. 아말렉의 왕인 아각도 사로잡고요, 또 칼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 과정에서 사울과 백성들이 전리품을 취하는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자, 이처럼요, 인간은 뭐 꼭 세속에 파묻혀 살 때, 예, 그럴 때만 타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죄는요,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또요, 매우 교묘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자, 그 결과 축복받을 일을 하면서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정말 조심하고 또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일단 눈부터 조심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나를 위한 기념비를 세우지 말자입니다. 십이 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자, 전쟁에서 이기면요, 어, 이를 기념하며 얼마든지 승전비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 유익한 점들이 분명 있습니다. 자, 하지만요, 이날 세워진 기념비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그건 전쟁을 지시하고 또 승리하게 하신 분은 분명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정작 기념비는 사울왕이 자기 자랑을 위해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더욱 가증스러운 건요, 그가 기념비를 세우고 길갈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길갈로 간 이유는요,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제사는요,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제사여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제사, 그렇다면 이 제사는 과연 사울에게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건 역시요, 사울이 자기 자랑을 위한 제사였던 겁니다. 나는 경건한 왕이야, 이런 자랑이죠. 그런데 저도요, 얼마든지 사울과 같을 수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이루어 주셨는데요. 그게 마치 제가 잘해서 된 것인 양 그렇게 착각하면서 제 기념비를 세울 수 있습니다. 뭐 꼭 눈에 띄는 조형물만 기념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는 제 모습, 그것도 이런 기념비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걸 보시면서 얼마나 어이없어 하실까요? 뭐 어쩌다 한두 번도 아니고요. 제가 매번 그러면 하나님이 사울을 두고 그러셨던 것처럼 저를 두고도 후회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 일이 없도록 스스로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겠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겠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야겠습니다. 오늘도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울 왕을 세우신 걸 후회하신 하나님, 제가 사울 왕처럼 사리사욕에 눈이 멀고 그리고 또 교만해져서 나를 위한 기념비를 세우지 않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의 삶과 또 저의 사역과 또 저의 목회, 모든 삶의 전반이 하나님이 후회하실 일이 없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